안녕하세요. 서울시에서 청년정책을 전담하고 있는
청년청입니다.
제1회 청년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청년기본법이 제정되고 오늘 이 청년의 날이 있기까지 전국에서 가장 애써주신 청년 시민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저희 서울시 의회와 서울시 공무원분들, 그리고 또 각 지역에서 청년정책을 만들고 실행되는 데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축하의 마음을 전합니다. 저희 서울시에서는 2015년부터 청년정책을 수립하고 실행해 왔습니다. 일자리뿐만이 아니고 일자리, 살자리, 설자리, 놀자리라고 하는 4개 분야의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2020 서울형 청년보장정책을 발표하고 오늘날까지 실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무수한 정책들 중에 대표적인 정책 몇 가지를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년의 참여로 변화를 만들어가는 서울 청년정책 네트워크.
청년에게 시간과 기회를 보장하는 청년수당.
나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수 있는 청년인생설계학교.
청년들의 놀이터 청년 활력공간 무중력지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서울시에서는 이렇게 다양한 정책들을 만들고 실행을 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청년의 삶은 많이 어렵고 팍팍한 것도 사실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청년의 삶이 더 복잡하고 어려워진다는 것에 저희 서울시도 무한한 책임을 느끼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청년의 삶에 가닿는 더 좋은 정책으로 청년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청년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